여러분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최고의 경제 스토리텔러 김프로입니다. 오늘 영상, 여러분의 경제적 운명을 바꿀 수도 있는 아주 중요한 지혜의 문을 여는 열쇠가 될 겁니다. 이 거대한 통찰을 놓치고 싶지 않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누르면서 여러분의 부를 향한 여정에 동참하겠다는 약속을 해주세요. 그 작은 클릭이 여러분의 미래를 지키는 첫걸음이 될 겁니다. 자, 본론으로 들어가죠. 우리 눈앞에 뻔히 존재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 실체를 전혀 모르는 시장이 하나 있습니다. 무려 육백조 달러, 우리 돈으로 약 팔십경 원에 달하는 시장입니다. 팔십경 원. 감이 오시나요? 대한민국 일 년 예산이 육백조 원 정도인데 이건 달러입니다. 우리나라 일 년 예산을 천삼백 배 이상 불려야 하는 그야말로 천문학적인 돈이죠. 이 시장은 너무나 거대하고 복잡하며 불안정해서 전문 투자자나 은행가, 심지어 정책을 만드는 사람들조차 이게 얼마나 붕괴 직전에 와 있는지 제대로 알지 못합니다. 학교에서는 절대 가르쳐주지 않죠. 뉴스에서도 제대로 설명해주지 않습니다. 그리고 은행들은 여러분이 이걸 이해하는 걸 병적으로 싫어합니다. 왜냐고요? 만약 대중이 이 시장의 진짜 정체와 지구상의 모든 주요 금융기관에 얼마나 깊숙이 뿌리 박혀 있는지를 깨닫는 순간 전 세계 경제가 패닉에 빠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시장의 이름은 바로 파생상품 시장입니다. 투자의 현인 워런 버핏은 이 시장을 그냥 위험하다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이걸 금융 대량 살상무기라고 불렀습니다. 이 말을 한 게 이천삼 년이었어요. 그리고 정확히 오 년 뒤인 이천팔 년 그 대량 살상무기는 폭발했습니다. 리먼 브라더스라는 거대 투자은행이 파산했죠. 이 은행이 물고 있던 파생상품 규모가 무려 삼십오조 달러였습니다. 이 폭발 하나가 대공황 이후 최악의 금융위기를 촉발시켰습니다. 당시 에이아이지라는 보험회사는 주택담보대출 채권에 대한 보험, 즉 신용부도 스와프를 오천억 달러치나 팔아치웠습니다. 그런데 그 주택담보대출이 줄줄이 부도가 나자 에이아이지는 보험금을 내줄 돈이 없었습니다.
결국 미국 정부가 천팔백억 달러라는 막대한 돈을 쏟아부어서야 겨우 에이아이지와 그에 얽힌 모든 은행들이 함께 무너지는 걸 막을 수 있었죠. 근데 이건 단지 한 회사의 이야기일 뿐입니다. 당시 꽁꽁 얼어붙은 전 세계 금융 시스템을 살리기 위해 투입된 구제금융 총액은 무려 이십구조 달러에 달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거의 아무도 모르는 충격적인 사실이 나옵니다. 이천팔 년 인류 문명을 거의 파괴할 뻔했던 그 파생 상품 시장의 규모가 육십조 달러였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이 시장의 규모는 얼마일까요? 육백조 달러입니다. 정확히 십 배가 커졌습니다. 금융 시스템은 이천팔 년의 위기에서 교훈을 얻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리스크의 판을 키웠습니다. 세계 경제를 죽일 뻔했던 바로 그 구조를 그대로 가져와서 규모만 십 배로 증폭시킨 겁니다. 더 크고, 더 복잡하고, 더 촘촘하게 얽혀있고, 더 불안정하게 말이죠. 이제는 그 규모가 너무나 거대해져서 만약 이 시장이 다시 한번 붕괴한다면 그 어떤 구제금융으로도 막을 수 없습니다. 미국 연준도, 아이엠에프도, 미국 정부도, 아니 전 세계 모든 정부를 합쳐도 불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전 세계의 일 년 총생산, 즉 글로벌 지디피를 다 합쳐도 백조 달러가 채 안 되기 때문입니다. 파생상품 시장은 실물 경제보다 여섯 배나 더 큽니다. 이건 이 시장이 무너지면 단순히 은행 몇 개가 파산하는 수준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국가의 통화가 무너지고 정부가 무너지고 전 세계 무역 시스템이 멈춰섭니다. 그냥 모든 것이 무너지는 겁니다. 도대체 파생상품이 뭐길래 이럴까요? 이름부터 어렵죠? 아주 간단합니다. 그냥 내기입니다. 내기. 투자가 아닙니다. 자산을 소유하는 것도 아니고 돈을 빌리거나 빌려주는 것도 아닙니다. 그냥 무언가의 움직임에 돈을 거는 겁니다. 그게 유가가 될 수도 있고 여러분의 주택담보대출 금리가 될 수도 있고 달러와 유로의 환율이 될 수도 있습니다. 어떤 기업이 부도날 가능성, 미래의 밀 가격, 구리, 금, 그 무엇이든 내기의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여기서부터가 정말 미친 부분입니다. 그 자산을 소유하지 않아도 베팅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기름 한 방울 만져보지 않고 유가에 베팅할 수 있고 집 한 채 없으면서 주택담보대출 시장에 베팅할 수 있습니다.
주식 한 주 없이 특정 회사의 흥망에 돈을 걸 수 있습니다. 이건 마치 옆집에 불이 나길 바라면서 그 집 화재보험에 드는 것과 똑같습니다. 옆집에 불이 나면 내가 돈을 벌고 불이 안 나면 보험료만 날리는 거죠. 이제 상상해보세요. 수백만 채의 집, 수백만 개의 보험 계약이 있고 각각의 계약은 또 다른 보험에 가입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재보험 계약은 또 다른 재보험에 가입되고 이걸 한데 묶어서 상품으로 만들고 그 상품의 가치를 두고 또 내기를 하고 그 내기의 결과에 또 다른 내기를 겁니다. 이게 바로 파생상품 시장의 실체입니다. 내기 위에 내기를 쌓고 그 위에 또 내기를 쌓아서 결국엔 누가 누구에게 얼마를 빚지고 있는지 아무도 모르는 상태가 되는 겁니다. 금융 안정성은 이렇게 끝장납니다. 거대 은행 하나가 갑자기 무너져서가 아닙니다. 수많은 계약 중 단 하나의 거래 당사자가 채무를 불이행하고 그 실패가 전 세계로 순식간에 퍼져나가면서 시작됩니다. 리먼 브라더스가 무너졌을 때 일어난 일이 바로 이것입니다. 그런데 오늘날은 상황이 훨씬 더 심각합니다. 현재 파생상품 시장은 단 네 개의 은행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제이피모건 체이스가 오십사조 달러, 시티은행이 사십팔조 달러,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삼십칠조 달러, 골드만삭스가 사십칠조 달러. 단 네 개의 미국 금융기관이 백팔십육조 달러가 넘는 파생상품 위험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이는 전 세계 경제 규모의 거의 두 배에 달하는 금액이 단 네 개의 대차대조표에 집중되어 있다는 뜻입니다. 만약 이 중 한 은행이라도 감당할 수 없는 손실을 입게 되면 다른 은행들은 즉시 타격을 받습니다. 이들은 모두 서로에게 얽혀 있습니다. 서로가 서로의 거래 상대방입니다. 서로에게 기댄 채 간신히 서 있는 구조입니다. 이건 리스크 관리가 아닙니다. 지진이 예고된 지역에 유리로 탑을 쌓아 올린 격이고 그 지진은 지금 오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서 이천이십육 년 방아쇠는 이미 당겨지고 있습니다. 격렬한 금리 변동, 상업용 부동산의 연쇄부도, 유럽 은행들의 스트레스, 국가 부채 위기, 지정학적 충격, 그리고 첫 번째 실패가 발생하는 순간 붕괴는 즉각적으로 일어날 겁니다. 다음 붕괴가 왜 피할 수 없는지를 이해하려면 우리는 이천팔 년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역사를 배우기 위해서가 아니라 실패의 메커니즘을 이해하기 위해서입니다.
이천팔 년 위기의 원인은 단순히 부실 주택담보대출이 아니었습니다. 주택시장의 거품 때문만도 아니었죠. 진짜 폭발은 파생상품 때문에 일어났습니다. 주택담보대출은 그저 불꽃이었을 뿐 파생상품은 거대한 연료 창고였습니다. 모든 것을 무너뜨린 첫 번째 도미노였죠. 이천팔 년 구월 세계 최대 투자은행 중 하나였던 리먼 브라더스가 무너졌습니다. 겉으로 보기에 리먼의 재무 상태는 커 보이지만 관리 가능해 보였습니다. 육천삼백구십억 달러의 자산, 육천백삼십억 달러의 부채. 하지만 장부 깊숙한 곳, 각주와 불투명한 내부 원장에 진짜 숫자가 숨겨져 있었습니다. 삼십오조 달러 규모의 파생상품. 이건 자산이 아닙니다. 실체가 있는 가치가 아니에요. 그냥 내기, 사이드 베팅, 헤지, 투기적 포지션, 시장의 움직임에 따라 미래의 지급을 약속하는 계약들이었습니다. 이런 계약들은 관련된 모두가 살아남아야만 기능합니다. 그래서 리먼이 쓰러졌을 때 그 삼십오조 달러의 파생상품 계약은 그냥 사라진 게 아니라 채무 불이행 상태가 되었습니다. 리먼에게 돈을 받기로 기대했던 모든 거래 상대방은 갑자기 돈을 떼었습니다. 자신들이 안전하게 헤지되어 있다고, 보호받고 있다고 생각했던 은행들은 순식간에 벌거벗겨졌습니다. 이것이 즉각적인 전염을 촉발했습니다. A은행이 리먼에게 돈을 못 받으니 이제 A은행은 B은행에게 돈을 갚을 수 없습니다. B은행은 C은행에게 갚을 수 없고 이런 식으로 연쇄 반응이 일어났습니다. 글로벌 금융 시스템이 그대로 얼어붙었습니다. 신용 공급이 멈췄고 무역 금융도 멈췄습니다. 수많은 기업들이 직원들 월급을 주지 못할 위기에 며칠 앞으로 다가섰습니다. 여러 나라의 에이티엠 기기들이 먹통이 되기 직전까지 갔습니다. 이것이 바로 벼랑 끝이었습니다. 그리고 완전한 붕괴를 막았던 유일한 것은 정부가 나서서 패자들의 빚을 대신 갚아준 것이었습니다. 은행의 이익이나 준비금으로 갚은 게 아닙니다. 바로 우리 같은 납세자들의 돈으로 메꾼 겁니다. 구제금융은 리먼을 살리기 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리먼은 이미 끝났죠. 구제금융은 바로 그 계약들을 살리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만약 그 계약들이 실패했다면 전 세계 금융 시스템 전체가 붕괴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 구제금융에 전 세계적으로 이십구조 달러가 들었습니다. 인류 역사상 그 어떤 정부도 무언가에 그렇게 많은 돈을 쓴 적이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시스템은 겨우 살아남았습니다. 자, 이제 악몽 같은 현실을 마주할 시간입니다. 이천팔 년에 파생상품 시장은 육십조 달러였습니다. 오늘날은 육백조 달러입니다. 십 배나 더 큽니다. 똑같은 구조, 똑같은 레버리지, 똑같은 취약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단지 행성 전체를 파괴할 수 있는 수준으로 규모가 커졌을 뿐입니다. 왜 지금이 더 최악일까요? 이천팔 년 위기가 그냥 화재였다면 다가올 위기는 핵연쇄 반응과 같습니다. 첫째, 금리가 수직으로 상승했습니다. 이천팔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금리는 거의 제로에 가까웠습니다. 이는 안정성, 낮은 변동성을 의미했고 파생상품 베팅이 잠잠하게 유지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이 년과 이천이십삼 년 미 연준은 금리를 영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이상으로 끌어올렸습니다. 지난 사십 년 만에 가장 빠른 금리 인상이었죠. 기억하세요. 오백조 달러가 넘는 파생상품이 바로 이 금리에 기반하고 있습니다. 금리가 너무 빠르거나 너무 많이 움직이면 이 모든 계산이 망가집니다. 은행, 헤지펀드, 보험회사가 모두 손실을 입습니다. 그리고 그 손실들은 이미 지금 이 순간에도 은행들의 대차대조표에 앉아 있습니다. 은행들이 손실을 인식하지 않아도 되게 해주는 회계적 속임수 뒤에 숨겨져 있을 뿐입니다. 이것은 방아쇠를 기다리는 조용한 위기입니다. 둘째, 상업용 부동산 시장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향후 이십사 개월 내에 이조 달러가 넘는 상업용 부동산 대출이 만기를 맞습니다. 그런데 이 대출들은 원래보다 세 배나 높은 금리로 재융자를 받아야 합니다. 거대한 오피스 타워들은 텅 비었고 쇼핑센터는 무너지고 있으며 개발업자들은 부도를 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담보대출에 무엇이 묶여 있을까요? 바로 신용부도 스와프, 에이아이지를 파괴했던 바로 그 파생상품입니다. 상업용 부동산 시장에서 대규모 부도 사태가 발생하면 이 스와프 계약의 지급이 촉발될 것이고 이 스와프를 판매한 쪽은 돈을 지불할 수 없을 겁니다.
이것은 에이아이지 영사태지만 이번에는 구제금융을 해줄 정치적 의지나 인플레이션을 감당할 여력이 없습니다. 셋째, 유럽은행들은 이미 실패하고 있습니다. 크레디트 스위스는 이천이십삼 년에 무너졌고 도이치뱅크는 수년 동안 지급 불능 경고 신호를 보내왔습니다. 유럽은행들의 부채 노출은 엄청나며 이들은 파생상품을 통해 미국 은행들과 깊숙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독일 프랑크푸르트에서의 실패는 뉴욕의 실패가 되고 곧 전 세계의 실패가 됩니다. 넷째, 국가 부채가 한계점에 도달하고 있습니다. 일본은 지디피 대비 부채가 이백육십 퍼센트, 미국은 국가 부채가 삼십육조 달러, 중국은 십삼조 달러가 넘는 숨겨진 지방 부채를 가지고 있습니다. 유럽은 만성적인 부채 롤오버 스트레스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만약 주요국 국채가 잠시라도 부도 사태를 맞는다면 그 국채에 연동된 파생 상품들이 폭발할 겁니다. 다섯째, 지정학적 충격은 더 이상 가정이 아닙니다. 세계는 더 이상 안정적이지 않습니다. 대만 분쟁은 전 세계 반도체 공급망을 붕괴시킬 것이고 중동의 긴장 고조는 유가를 배럴당 이백 달러 이상으로 치솟게 할 수 있습니다. 미국 달러를 벗어난 통화 블록들이 형성되고 있습니다. 이 모든 방아쇠들은 격렬한 가격 변동을 유발하고 격렬한 가격 변동은 파생상품을 폭파시킵니다. 이제 시스템은 구하기에 너무 커졌습니다. 이천팔 년 세계는 육십조 달러 규모의 파생상품 시장을 구제하기 위해 이십구조 달러를 썼습니다. 오늘날 시장은 육백조 달러입니다. 이 중 단 십 퍼센트만 잘못되어도 손실은 육십조 달러에 달합니다. 지구상에 그 구멍을 메울 만큼 인쇄된 돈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만약 중앙은행들이 돈을 찍어내려 한다면 그들은 하이퍼인플레이션을 촉발할 뿐입니다. 통화 가치는 붕괴하고 저축은 증발하며 사회 질서는 무너집니다. 이번에는 대마불사가 아니라 구하기엔 너무 큰 것입니다. 다음 편에서는 이 붕괴가 정확히 어떤 순서로 전개될지, 어떤 은행이 먼저 무너질지, 전염이 어떻게 퍼져나갈지, 무엇이 얼어붙고 무엇이 실패하며 우리 같은 평범한 사람들에게는 무슨 일이 일어날지, 그리고 이번 위기는 정부가 대응할 수 있는 것보다 훨씬 더 빠르게 움직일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위기가 시작되면 이천팔 년과는 다를 겁니다. 경고도, 느린 하락도, 점진적인 붕괴도 없을 겁니다. 이번 시스템은 너무나 촘촘하고 밀도 높게, 그리고 엄청난 레버리지로 얽혀 있어서 첫 번째 실패가 발생하는 순간 붕괴는 몇 달이나 몇 주가 아니라 단 몇 시간 만에 퍼져나갈 겁니다. 파생 상품은 기다려주지 않거든요. 즉시 정산됩니다. 일 단계, 단 하나의 충격. 그것은 하나의 방아쇠로 시작됩니다. 아무도 어떤 것일지는 모릅니다. 또 다른 금리 급등일 수도, 상업용 부동산의 연쇄 부도일 수도, 유럽은행의 파산, 일본 채권 시장의 위기, 또는 지정학적 충격일 수도 있습니다. 무엇이든 상관없습니다. 육백조 달러 규모의 파생상품 시스템에서는 모든 주요 충격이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한 기관이 의무를 이행하지 못하는 순간 붕괴는 시작됩니다. 이 단계, 첫 번째 은행의 지급 실패. 가령 A은행이 파생상품 포지션에서 손실을 입었다고 합시다. 보통은 자기 자본으로 손실을 메워야 합니다. 하지만 수년간의 레버리지 때문에 손실이 너무 커져서 A은행은 제때 전액을 지불할 수 없습니다. 마진콜을 놓치고 청산소는 부도 통지를 발송합니다. 바로 그 순간이 세상이 바뀌는 순간입니다. A은행과 계약을 맺었던 모든 은행이 위험에 노출되기 때문입니다. 그 은행들은 갑자기 헤지가 풀리고 벌거벗겨진 채 피를 흘립니다. 그들은 A은행이 리스크를 흡수해 줄 것이라 믿었지만 A은행은 그럴 수 없습니다. 이제 B, C, D 은행도 즉시 자신들의 위험을 막아야 하지만 그들 역시 할 수 없습니다. 이 시스템은 아무도 부도를 내지 않아야만 작동하기 때문입니다. 한 곳이라도 무너지면 모두가 위험에 내몰립니다. 삼 단계, 전염의 시작. 은행들은 이 사실을 공개적으로 발표하지 않습니다. 절대로요. 대신 아주 미묘한 일이 벌어집니다. 은행 간 대출이 얼어붙습니다. 이제 누가 건전한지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은행들은 서로에게 돈을 빌려주지 않습니다. 단기 자금 시장이 얼어붙고 기업 신용시장이 얼어붙고 무역금융이 얼어붙습니다.
여기서부터 실물 경제가 타격을 받습니다. 기업은 공급업체에 대금을 지불할 수 없고 공급업체는 노동자에게 임금을 줄 수 없으며 노동자는 대출을 갚을 수 없습니다. 대출이 부도나고 은행의 재무 상태는 더욱 악화됩니다. 이것이 이천팔 년의 죽음의 소용돌이입니다. 단지 이번에는 숫자가 십 배 더 클 뿐입니다. 사 단계, 유동성 고갈. 은행들은 자본을 조달하기 위해 자산을 팔려고 합니다. 파생상품 포지션을 청산하려고 하죠. 하지만 파생상품은 자산이 아니라 계약입니다. 패닉 상태에서 팔 수가 없습니다. 가격은 즉시 영으로 수렴합니다. 그래서 은행들은 주식, 채권, 부동산 펀드 같은 실물 자산을 내던지기 시작합니다. 모든 것이 한꺼번에 매물로 쏟아져 나오면서 시장은 붕괴합니다. 이는 더 많은 파생상품 손실을 유발하고, 이는 더 많은 마진콜을, 이는 더 많은 강제 매도를, 이는 금융 파괴의 피드백 루프를 촉발합니다. 스물네 시간에서 칠십이 시간 내에 전 세계 시장은 자유 낙하할 것입니다. 오 단계, 정부의 개입과 실패. 이천팔 년에 정부는 구제금융, 긴급대출, 양적 완화로 개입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오 년이나 이천이십육 년에는 그런 선택지가 똑같이 주어지지 않습니다. 부채는 이미 한계까지 찼고 중앙은행의 대차대조표는 이미 팽창했으며 인플레이션은 이미 높습니다. 대중의 신뢰는 이미 무너졌습니다. 대중은 또 다른 은행 구제를 결코 받아들이지 않을 겁니다. 설령 받아들인다 해도 이제 필요한 규모는 수학적으로 불가능합니다. 시스템은 이제 구하기에 너무 커졌습니다. 육 단계, 통화 붕괴. 만약 정부가 돈을 찍어내려 한다면 그들은 시스템을 안정시키는 게 아니라 통화의 구매력을 파괴하게 됩니다. 여기서 위기는 문명을 바꾸는 수준이 됩니다. 달러는 약해지고 수입 물가는 폭등하며 실질 임금은 붕괴하고 저축은 휴지 조각이 됩니다. 사회적 불안이 퍼져나갑니다. 이것이 금융 붕괴가 정치적 붕괴로, 정치적 붕괴가 사회적 위기로 이어지는 방식입니다.
우리는 지금 경기 침체나 약세장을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글로벌 금융 질서의 리셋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붕괴 이후 은행들은 통폐합되거나 국유화될 것입니다. 통화는 재설계되거나 대체될 것입니다. 연금과 같은 저축 시스템은 재구성될 것이고 부의 분배는 근본적으로 바뀔 것입니다. 미국 달러의 역할은 바뀌거나 어쩌면 끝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먼지가 가라앉고 나면 세계는 새로운 화폐 시스템을 갖게 될 것입니다. 모든 금융 슈퍼사이클은 이렇게 끝납니다. 로마의 데나리우스도 영국의 파운드화도 브레튼우즈 금본위제도 모두 붕괴했습니다. 이제 우리는 다음 전환기를 마주하고 있습니다. 차이점은 이번에는 그 규모가 전 지구적이고 즉각적이며 디지털로 상호 연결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워런 버핏은 이천삼 년에 우리에게 경고하려 했습니다. 그는 과장한 것도 비유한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는 문자 그대로 말한 겁니다. 파생상품은 금융 대량 살상 무기라고. 그리고 이제 그 무기들은 무장된 채 전 세계 금융 시스템의 핵심부에 장착되어 서로 얽히고 레버리지로 증폭되어 단지 불꽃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떤 불꽃일지는 모르지만 그 시기는 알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천이십육 년, 도화선은 이미 불타고 있습니다. 이제 질문은 이걸 막을 수 있는가가 아닙니다. 질문은 그것이 닥쳤을 때 누가 준비되어 있을 것인가입니다.